자, 이천이십삼 학산여고 그 일 학년 이 학기 기말 대비 프린트에 그 학산, 아, 함수 학습지에 사 번 문제가 좀 어려워서 요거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번에 나와 있는 관계식이 뭐냐면 F 함수를 십 엔 플러스 P로 나타내면 그 결과가 뭐랑 똑같냐면 에프엔 더하기 P랑 똑같대요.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거는 알려줬고요. P는 구 이하의 음이 아닌 정수다라는 조건에 N도 음이 아닌, 음이, 음이 아닌 정수다. 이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기역을 알아봅시다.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중 참인 거 찾아야 되거든. 삼백이십일의 함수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지금 주어진 관계식이 요 아래 거를 십의 배수 플러스 한 자릿수로 쪼개면
뭐 하면서
십의 배수 플러스 한 자릿수로 쪼개면 에프엔 플러스 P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니까 내가 이게 참인지 알아볼 입장에서 얘를 삼십이 곱하기 십 플러스 일로 쪼개 보셔야 되겠지.
그러면은
아, 순서를 십 곱하기 삼십이로 적을까? 네, 십 곱하기 삼십이.
이제 끝이야, 알겠지? 어, 그렇지.
그럼 얘는 에프 삼십이와 일의 합으로 볼 수 있나요?
얼마가 되는 거야? 어, 그렇지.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아, 기-, 어, 기역 여기 육이랍니다. 이거 참고치 알아봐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요것도 알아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십의 배수하고 한 자릿수로 쪼개보면은
자, 그 다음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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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요렇게까지 쓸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삼십은 이제 이게 십 곱하기 삼인 거지. 맞나? 이거 십 곱하기 삼. 그럼 얘는 n이 삼인 거잖아. n이 삼. 에프 삼이 나올 거고 플러스 이가 그대로 나올 거고 아까 있던 일까지 적어주면 요까지 정리가 되나요?
어, 어, 아까 그, 그치.
자, 그 다음에 에프 삼은요. 에프 삼은
얘 합을 그냥 한 번에
십 곱하기 영 플러스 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 이 더하기 일까지 그대로 적어줄게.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오니? 에프 영 더하기 삼으로 나오겠지? 플러스 이 플러스 일까지 되겠네. 그러면 얘가 에프 영은 어떻게 되냐? 영이 됐잖아. 그럼 결국 얘는 육이 된다 이거야. 육이 된다.
그 다음에 또
자, 여기까지 보면은 대충 눈치가 채지는데 여기서 일은 뭐냐면은 여기 일의 자, 일의 자리거든?
거고 두 번째
일의 자리. 자, 두 번째 나온 이는 뭐냐면은 십의 자리야. 세 번째 나온 삼은 뭐냐면은 백의 자리야.
그래가지고
아니, 십의 배수만큼 띄놓고 마지막 녀석을 뱉어낸다라는 거는 맨 끝자리를 하나 가져온다는 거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백오십칠이 있다 하면은 얘는 이백오십과 칠로 나올 수 있는데 얘는 그냥 그대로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얘는 이십오만 갖다 쓰라 했지. 십 빼고. 이십오만 갖다 쓰면 얘는 이십과 오의 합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이 일의 자리는 그대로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로 갖다 쓰면 이는 또 일의 자리니까 그대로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칠과 오와 이가 결론적으로 다 나오면서 답은 각 자리의 수의 합이 함수값으로 나올 거야. 그래갖고 삼백이십일이, 삼백이십일이 F 함수에 들어가니까 값은 육이 나오는 거죠. 각 자리 수의 합이 육이니까. 가령 예를 들어가지고 F 천이백삼십사를 한다 하면 처음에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백이십삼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삼이 나올 거고, 그 다음 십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이가 나올 거고, 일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 일이 나올 거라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될 거다 이거야.
또 그 다음에
저 숫자가, 저 숫자가 얼마나 큰 숫자든 일단 뱉어내는 건 십으로 나눈 나머지가 나온다 이거죠. 십으로 나눈 나머지가. 그거를 계속 하다 보면 한 자릿수가 될 때까지 계속 하다 보면 결국 각 자릿수의 합이 나온다니까. 각 자릿수의 합.
오,
그럼 니은 봐봐.
망한데?
일단 기역은 참이에요. 니은 봐요. <clears throat> 얘가 얼마냐면 다섯 배를 해주면 어, 천이백에 오 곱한 육천에다가 삼십사에다 오 곱한 백칠십이니까 육천백칠십이거든요. 얘는 얼마로 나오겠니? 각 자리의 수의 합이 나올 거야. 그러면은 십사로 될 거거든.
삼으로 그래봤자 얼마야?
이거 물론 이렇게 해봐도 돼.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 다 날리겠지. 자, 그 다음 얘는 천이백삼십사가 얼마로 나오겠습니까? 각 자릿수의 합 십으로 나오겠지. 거기다 오를 곱하면은 오십이 될 거예요. 같습니까? 달라. 그럼 요거는 틀렸어. 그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천 에이 백 비 십 씨 디 더한 거의 함수값 하고 천 디 백 씨 십 비 에이 더한 거의 함수값 인데 A, B, C, D는 구 이하의 음이 아닌 정수라고 하니까 여기가 막 십이라 가지고 여기 십의 자리를 하나 올려주거나 이럴 리가 없다는 거죠. 막 C가 막 삼십삼이라 가지고 여기 삼백삼십이 나와가지고 백의 자리 삼 올려주거나 이럴 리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뭐, 뭐 예를 들어가지고 삼백 더하기 육십 더하기 칠은 삼백육십칠이 되는 거잖아. 그지? 삼백육십칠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천 에이 더하기 백 비 더하기 십 씨 더하기 C는 얘는 A, B, C, D. A 곱했다는 게 아니라 천의 자리가 A, 백의 자리가 B, 십의 자리가 C, 일의 자리가 D. 이고 함수값은 뭐로 나오겠니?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로 나올 거야. 그리고 얘도요. 보시면 D가 천의 자리 숫자, C도 C는 백의 자리 숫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숫자, 일의 자리 숫자고 F 함수에 들어가면 각 자리 숫자 합이 나올 거니까 D 더하기 C 더하기 B 더하기 A가 나올 거야. 그러면 이 두 개가 같냐? 물어보면 같거든요. 그래서 디귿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함수의 칠 번 볼게요. 칠 번은 정역 x가 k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정의로 갖는다. 근데 함수가 뭐냐면 함수가 이 차 함수래요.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 엑스 마이너스 사십이. 자, 얘가 일 대일 함수가 되게 하는 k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일 대일 함수가 되게 하는 k의 최대값. 그러니까 요 이 차 함수는요, 위로 볼록하게 생겼고 모든 정역 x에 대해서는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 왜? 다른 정역에 대해서 똑같은 함수값을 갖기 때문에 똑같은 함수값을 갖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가 아닙니다. 일 대일 함수는 정역이 달라지면 함수값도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 이 차 함수를 모든 실수에 하는 게 아니고 요 정역 내에서 k보다 작은 정역에 대해서만 일 대일 함수를 만들어주면 되지. 그래서 자, 위로 볼록인 요 이 차 함수의 정역을 어떻게 제한해주면 좋을까? 정역을, 아, 너무 크다.
플러스
얘보다 작은 거 혹은 얘보다 작은 거, 즉 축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경계선을 작게 가져갈 수도 있고 축을 기준으로 이 경계선이 클 수도 있는데, 만약에 작다면은 이만큼만 가져올 거니까 일 대일 함수가 되겠습니다. 가로로 그어서 한 점에서 만나니까. 근데 경계선을 여기를 잡고 얘보다 작은 함수값을 가져온다 라고 하면은 일 대일 함수가 안 되겠습니다. 가로로 그어서 두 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K가 요런 식으로 요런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요런 자리. 축보다 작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이 K가 조금씩 커지더라도 여전히 볼록한 이 모양이 없지. 조금씩 커지더라도 여전히 볼록한 요 모양이 없지. 그래서 두 점에서 안 만나거든. 언제까지 갈 수 있냐면 요 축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축까지.
그냥
축을 넘어가면, 축을 넘어가면 요런 모양을 가져버리니까 일 대일 함수가 안 되는 거예요.
정의역이 다른데 함수값이 같은 이런 상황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럼 K는 어디까지 커질 수 있냐면 축까지. 그때가 제일 큰 K다. K가 축일 때가 일 대일 함수를 만들어주는 제일 큰 값이다 해서 축이 얼마인지 보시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계산을 하면은 여기가 예, 삼이 나오거든. K가 삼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십 번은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가는 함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인데 치역이 단 두 개가 나오려면은 함수가 몇 개 가능하냐라고 묻나. 치역이 두 개가 나와야 된대요. 여기 대응이 될 건데 치역이 두 개가 돼야 된대.
마지막에 이제
그러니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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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겠고 있지. 여기 지금 한 가지 나왔죠? 뭐 다르게도 있는데 몇 가지 되느냐. 이거 다 그려볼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우리가. 그래서 경우의 수로 잘 헤아려 봐야 되는데 치역이 두 개라는 조건부터 컨트롤해 봅시다. 치역이 일, 이가 나올 수도 있고 이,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삼, 일이 나올 수도 있고, 그지? 단 세 가지지. 일, 이가 나온 경우 삼만 안, 나, 안 찍어야 되고 이, 삼이 나온 경우 일만 안 찍어야 되고 삼, 일이 나온 경우는 이만 안 찍혀야 되겠네. 어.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있으니까 삼 곱하기 이렇게 들어갑시다. 물론 삼 씨 이 가지라고 해도 되겠죠. 세 개 중 대응받을 녀석 두 개를 뽑는 가지수만큼 이렇게 계산해도 똑같습니다. 예. 삼 씨 이 곱하기. 자, 그러면은 요 세 가지 안에서 아니 이거 일, 이일 수도 있고 이, 삼일 수도 있고 헷갈린단 말이야. 여기서 구체화하는 거야. 아, 일, 이가 대응된 경우라고 치자. 이렇게 해야 대응받을 치역이 내 눈에 보이고 생각이 좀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어. 선생님 그러면 일, 이일 때라고 치고 하면은요, 이, 삼이 치역일 때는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은 요 세 가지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일, 이가 치역일 때라고 하면요, 선생님 일, 삼이 치역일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세 가지 안에. 그래서 요 삼 곱하기 하고 시작을 했으니까 일, 이로 구체적으로 내 눈으로 봅시다. 구체화를 해놨어요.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눈으로 보자고. 자, 그럼 이제 일이 둘 중에 하나, 이가 둘 중에 하나, 삼이 둘 중에 하나 들어가면 되나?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도 일로 가고 이도 일로 가고 삼도 일로 가는 케이스까지 들어가겠죠. 자, 다시 일이 둘 중에 하나 가고 이가 둘 중에 하나 가고 삼도 둘 중에 하나 가면 이 여덟 가지 안에는 이것도 들어가 있다고. 이것도 들어가 있다고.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 자, 제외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삼 곱하기 얘가 얼마? 육이죠. 그래서 답이 십팔인데.